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월 십구일에 Hot Click의 레몬입니다. 어, 레몬을 이제 요청해 주신 분이 계신데요. 음, 그, 그 요즘에 하도 이제 이런 영상, 그러니까 마스크 관련주, 진단키트 관련주 이런 것을 찍으면서 어, 매번 처음에 드렸던 말씀인데 오늘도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종목 지금 물렸으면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물린 사람이 잘못이에요. 지금은 어, 저희가 이제 사지 말라고도 피해 가시라고 조심하시라고도 저번 주 저저번 주 내내 말씀을 드렸고, 사실 저번 주에만 말씀을 좀 들어주셨어도 어, 안 물렸을 거예요. 근데 일단은 올라와서 이제 이미 물린 분들도 이제 해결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장이 이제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고 현금을 좀 확보를 해두는 게 어찌됐든 좋은 거니까 어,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, 특히 이런 관련주들은 이 상황이 끝나면은 어, 안 좋아지겠죠. 지금 아까 제가 오후 시황에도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, 지금 우리 시장이 올라온 이유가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포심 완화 때문에 올라온 것도 분명히 무시 못해요. 음, 이 코로나가 끝났다라는 게 아니고 앞으로 시장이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불확실성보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실물 경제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. 앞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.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실물 경제 때문에 떨어진 건 사실 레몬이랑 관련이 있을까요? 음, 레몬뿐만 아니라 코로나 관련주들이랑 그거랑 관련 없지, 없을 가능성이 커요. 왜냐면은 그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나빠졌다 해서 제가 마스크를 쓰질 않죠. 그래가지고 마스크 관련주들은 점점 점점 시세가 약해질 건데, 그리고 또 어제 그저께인가 제가 이데일리 생방송에서도 말씀드렸던 건데, 그 코로나십구 관련주들 뉴스 보고 어떤 거 뭐 공시 보고 매매하지 마시라고, 어, 또 수젠텍이나 이디지씨 이런 거 요즘에 좀 상담하다 보면은 아 이런 계약 공시인데 안 오를까요? 에프디에이 승인 이런 거 뜨면 안 오를까요? 그거 이제 그런 거 기대하고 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오른 거고 하니까 너무 거기에 대해서 염려, 야, 생각지 말아라고 말씀드렸던 거고, 일단 지금 레몬을 본격적으로 좀 차트를 좀 보면은 그 지금 자리에서 뭐 못 올라갈 그림은 아닙니다. 못 올라갈 흐름은 아닌데 지난번에 상한가 갖고 어제도 뭐 결국 음봉이긴 하지만은 플러스기도 하고, 오늘은 한 팔 퍼센트 좀 짧은 음봉이 나왔고, 어, 팔 퍼센트 절대 짧은 건 아니지만은 이 레몬의 최근 상승에 비해서는 짧죠. 짧은 하락이 나왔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예민한 거예요. 좀 저점에 사신 분들은 오늘 팔 퍼센트 떨어졌어도 버티는데 그냥 힘이 있는데, 어제 산 사람들은 오늘 그냥 하루 만에 그냥 십 퍼센트 때려 맞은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도 중요한 거고.
어쨌든 지금 자리만 내일까지 해가지고 어, 좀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. 아직까지 뭐 주가 강세인 것도 많고 맞고, 대신 이제 상승 에너지가 조금은 이제 꺾이긴 한 부분이 조금 찜찜하고요. 그게 언제 꺾였냐, 이제 오늘 딱 꺾였고, 이 앞서서 이런 전체적인 흐름도 뭐 divergence는 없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지만, 걱정되는 건 테마는 이 테마가 잘 살아있을 때 해결이 돼야 되는데, 이 테마가 죽고 나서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진짜 답이 안 나오니까 어, 테마가 있을 때 어, 시세가 아직 안 죽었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데, 매수가가 안 좋으면 그거 자체가 힘드니까 사실 저희한테 그래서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거기도 하고, 어, 일단 매수가가 안 좋은 입장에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저가 있어요. 오늘 저가. 오늘 저가가 만 육천칠백 원인데 어, 사실 진짜 어떻게 보면은 어, 그저께 어, 상한가 갔던 시가 만 삼천칠백 원만 지켜주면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만 삼천칠백 원까지 버틸 건 또 아니에요. 만 칠천이백오십 원인데 지금부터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지금 이십, 이십오 퍼센트가 더 빠져야 돼요. 어, 이거 버틸 거예요? 어, 못 버틴다니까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웬만하시면은 비중을 여기서 완전 줄여놓든가 다 팔든가, 어, 좀 올라와도 한 만, 진짜 올라와도 욕심내지 말고 만 구천 원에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고 팔아야 되는 게, 어, 자, 그렇게 팔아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진짜로 난, 난 진짜 이 레몬이란 종목이 너무 사고 싶어, 진짜 미쳐 돌아가시겠다 하시면은 여기 만, 만 삼천오백 원까지 와서 사도 상관없어요. 저때 사면은 어, 물려도 그냥 짧게 손절 칠 수 있는 자리인데, 지금은 괜히 잘못 물리면은 한번 손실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생기는 구간이니까 어, 피해갈 수 있는 구간은 좀 피해가라. 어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은 지금 사지 말고 가지신 분들도 최대한 빨리 팔아라는 게 요점이니까, 음, 지금 뭐 사실 저 어떤 종목에 대해서 지금 빨리 파세요란 말씀 잘 안 드리는데, 어, 웬만하시면 이 종목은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솔직히 더 어렵긴 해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올라가도 할 말이 없는 종목이긴 한데, 그래서 뭐 올라와도 웬만하면 만 구천 원에서 매도를 하시고, 지금 자리 충분히 버텨준다라고 하면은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상한가 가고 나서 삼 일 지켜주면 반등 나온다. 이 오늘 이 이틀째거든요. 예. 이틀째니까 내일까지만 좀 덜 빠진다라고 하면은 한 만 육천오백 원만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뭐 그 뒤에 한 번 더 추가 급등이 가능한 흐름이긴 하지만, 웬만하시면은 매도 의견 드린다. 어, 매도하시면 좋겠다. 이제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종목은 레몬이었고, 음, 내일 다른 종목으로, 내일은 좀 코로나 관련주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관련 다른 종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